그 함정에 빠졌다. 박근혜 대통령의 사월 퇴진, 유월 대선안을 대통령에게 제시해서 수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탄핵 대열에 참가한다고 합니다. 비박을 설득하면서 또 삼야당이 철저한 공조를 통해서
오전에 새누리당 김무성 전 대표를 만났습니다. 구 일에도 전혀 탄핵 추진 의사를 갖고 있지 않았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. 대통령이 사월에 퇴진한다고 하면 그 시간 동안 이루어질 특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,
우리 야당이 받들어야 할 것은 국민의 지시이지 비박의 목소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보셨듯이 비박
박근혜 대통령이
국민의 명령이고 또 그것도 그동안의 야삼당의
내일 본회의가 열리면은 탄핵 발의를 야삼당 공동으로 하자. 국회 일정상 십이월 팔일 본회의에서 탄핵 발의 보고를 하면은 구일 날 표결하면 된다. 인내하면서 삼 당의 공조를 철저히 하고 또 어, 비박의 태도 변화도 기다려보겠다.
제가 필요할 때 비박계 입장을 수용해서 거기에다가 모든 판단의 중심을 두고 있는데 비박계가 어떻게 설득합니까? 법안을 필리버스터를 해서 칠십이 시간 동안 어, 연단해서 비박계 이름을 불러가면서 어? 그렇게 호소를 해보자. 어, 그러면 되지 왜 안 되겠냐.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비박계가 주도권을 갖게 만드는 어? 이렇게 지금 일이 진행되고 있지 않느냐.
대책을 어떻게 하시기로는 논의가 됐나요?
어, 그것은, 어, 다음에 따로 논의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겠죠. 어.
구 일에 다시 그러면은 표결 시도하는.
음, 구 일 문제는, 어, 다시, 예, 논의해야 될 사안이고요. 오늘은.
박근혜 대통령의 제삼 차 담화를 보고 저는 그 함정에 빠졌다 평가를 했습니다.